지금 낚시 설명하고 있는데 고기가 물었습니다. 천천히 계속 감으세요. 예, 계속 감으세요. 손맛이 어떻습니까?
장난 센데?
괜찮아요? 셉니까?
장난 아니래.
근데 요만한 거 올라.
예, 지금 빈 바늘에, 맞죠?
<laughs>
빈 바늘에 낚시 설명한다고 내렸는데 고기가 물었어요. 예, 쭉 감으십시오. 조금 더 빨리 감으셔도 돼요. 그 정도 속도, 그 정도 속도. 예. 자, 처음에 입질이 왔을 때는 두둑할 때는 한 바퀴. 오, 두 마리가 물었죠. 예, 그대로 그대로 그만 감고 그만 감고. 자, 옆에 잠깐 나와주시고 옆으로 돌리세요. 예, 옆으로 돌리세요. 완전히 완전히 완전히. 그렇죠. 그리고 나서 아까 클러치랑 풀어 보실래요? 딸깍. 예, 딸깍. 그렇죠. 낚싯대 세워서 꼽아주시고. 좋습니다.
아, 이러고 끝나는 거야?
완전히 깊게 꼽아주세요. 깊게 낚싯대. 네, 좋습니다. 그리고 찰칵 돌려주셔야죠.
없지? 이제 설명 다 되면 이거 나올 거야.
좋습니다. 이러면 줄을 조금만 더 풀어주면 좋습니다.
아, 예. 아니.
자, 지금 한 마리는 고등어, 한 마리는 전갱이.
어.
예.